안녕하세요. 박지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직장 내 성범죄 징계 관련해서 좀 팁을 하나 소개해 드릴 텐데요. 사실상 우리나라 성범죄가 유죄 추정의 원칙처럼 진행되는 부분이 있고, 그게 가장 심한 곳이 바로 사실은 회사 징계입니다. 회사 징계는 제가 이제 징계위원회를 들어갔을 때 어떤 말까지 들어봤냐면요. 무척 억울하실 것 같다. 무고로 고소하셔도 될 것 같은 정도의 사안이다 라고 했음에도 외부에서 다투실 거죠 그러면? 이러더니 결국은 해고를 했습니다. 회사에서는 이 성범죄를 한 사람이 알고 보니 성범죄자가 아니었더라라고 하는 경우에는 여론의 뭇매를 받는 경우가 없지만, 반대로 이 사람이 성범죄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풀어줬을 때 받는 여론의 뭇매, 즉 성인지 감수성이 안 좋다 등등의 여러 뭇매를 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단은 징계를 하고 억울하면 다음 단계를 거쳐라 라고 하는 취재 문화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그러다 보니 대다수의 일반인들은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초창기에 보통 힘을 많이 투여하는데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결과가 본인이 원하는 만큼 나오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회사나 이제 징계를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없나요? 라고 묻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징계나 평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재량의 여지가 많기 때문에 수사기관처럼 면밀하게 보지 않았다고 해서 혹은 약간의 억울함이 있다고 해서 이런 부분들이 손해배상 청구가 인정되기는 쉽지 않습니다. 다만 증거를 작출했거나, 즉 작출했다는 얘기는 표적 징계를 하고 싶었던 거죠. 이제 임원급이. 회사에서 어떤 이유로 걔를 내보내고 싶었을 때 남들과 다른 직원들과 비교해서 현저하게 부당한 어떤 그 수치를 들이대면서 징계를 한다든가, 뭐 영업사원의 경우에는 외부 확인이 되기 쉽지 않은 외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많았다. 제3의 어떤 회사들로부터 이의제기가 있었다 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 그런 이의제기를 한 적이 없다거나, 이런 부분들을 작출해서 낸 경우에는 문제를 삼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쉽지 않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일단 직장 내에서 성범죄에 엮이게 되면 빠져나가는 것이 쉽지 않다. 따라서 결과를 떠나서 심리적인 부분이나 앞으로의 전략을 위해서 혹은 전체적인 그림을 좀 보고 어느 곳에 에너지를 써야 되는지를 판단하기 위해서라도 전문가의 좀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생각입니다. 추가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